좋은 아침, 책 읽어주는 구스파파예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구두방 할아버지와 꼬마 요정. 꼬마 요정들이네요. 옛날 어느 허름한 구두방에 구두장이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할아버지는 부지런히 일했지만 점점 더 가난해져만 갔어요. 그러다가 결국 돈도 다 떨어지고 구두 한 켤레를 만들 가죽밖에 남지 않았지요. 어떡해요. 이제 어떻게 살아가나. 할아버지가 한숨을 푹 쉬었어요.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마지막 구두 한 켤레를 정성껏 만드는 것밖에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힘을 내 싹둑싹둑 가죽을 잘랐어요. 그리고 밤이 깊어 잠자리에 들었어요. 다음날 아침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잘라놓은 가죽 대신 멋진 구두 한 켤레가 놓여있지 뭐예요? 어? 누가 만들었지? 튼튼하게 잘 만든 구두인걸? 마침 손님이 오더니 구두를 아주 마음에 들어했어요. 손님은 많은 돈을 주고 구두를 사갔답니다. 오, 구두가 너무 이뻐요. 저 주세요. 아우, 너무 멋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할아버지는 구두를 판 돈으로 다시 가죽을 샀어요. 이번에는 구두 두 켤레를 만들기에 충분했지요. 싹둑싹둑. 할아버지가 솜씨 좋게 가죽을 잘랐어요. 여보, 그만 쉬고 나머지는 내일 하세요. 할아버지는 할머니 손에 이끌려 방으로 향했어요. 그러구려. 다음날 아침 할아버지의 두 눈이 희둥그레졌어요. 이번에는 작업대 위에 구두 두 켤레가 놓여 있었거든요. 보실까요? 우와, 도대체 누구일까? 맵신하게 잘 만든 구두인걸? 그때 손님이 오더니 구두 두 켤레를 모두 사갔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일 밤 할아버지가 가죽을 싹둑싹둑 잘라놓으면 누군가 구두를 뚝딱뚝딱 만들어 놓았지요. 구두들은 날개에 돋친 듯 팔려나갔고 할아버지는 금세 부자가 되었답니다. 어서 오세요. 멋있는 구두방입니다. 여러분들 위해 멋지게 구두를 만들어 드리죠. 자, 정말 멋진 구두입니다. 어느 날 저녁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말했어요. 오늘 밤은 자지 말고 누가 구두를 만드는지 알아봅시다. 좋아요. 누구인지 고맙다고 인사라도 해야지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벽 뒤에 숨어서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누가 내가 자른 가죽으로 구두를 만드는 걸까? 그때 온 세상이 잠든 한밤중이 되자 어디선가 벌거숭이 꼬마 요정들이 나타났어요. 꼬마 요정들은 몸집이 아주 작아서 작업대에 올라가느라 낑낑 애를 썼지요. 아이고 빨리 만들자. 할아버지가 일어나기 전에 빨리 만들어야 돼. 꼬마 요정들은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며 솜씨 좋게 뚝딱뚝딱 구두를 만들었어요. 그러고는 날이 밝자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바늘에 쏙쏙 실을 꿰어 한 땀 두 땀 가죽을 꿰매자 망치로 똑딱똑딱 못을 박고 구두에 반짝반짝 광을 내자 이렇게 멋지게 구두를 만들었어요. 우와, 너무나 고마운 요정들이야. 할아버지 할머니는 꼭 꿈을 꾼 것 같았어요. 우리도 고마운 꼬마 요정들에게 선물하면 어떨까요? 그거 참 좋은 생각이구려. 마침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요. 정말 멋진 선물을 준비해봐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온 정성을 기울여 벌거숭이 꼬마 요정들에게 줄 멋진 옷과 구두를 만들었지요. 바늘에 쏙쏙 실을 꿰어 아기자기 작은 옷을 만들고 망치로 토닥토닥 못을 박아 오목조목 작은 구두를 만들고. 자, 멋있죠? 꼬마 요정들이 입으면 정말 멋있겠어요. 자, 밤이 되자 그날 밤도 꼬마 요정들이 구두를 만들어 왔어요. 작업대 위에는 가죽 대신 옷과 구두가 놓여있지요. 꼬마 요정들은 고개를 갸웃하다 이내 미소를 지었어요. 그러고는 휘리릭 옷을 입고 쏙쏙 구두를 신었어요. 꼬마 요정들은 신나서 밤새도록 춤추고 노래했어요. 이야, 정말 멋있다. 꼬마 요정들은 아침이 오기 전에 펑펑 쏟아져 내리는 하얀 눈 속에 사라졌어요. 그리고 다시는 구두방을 찾아오지 않았어요. 구두장이 할아버지는 그 후로도 날마다 부지런히 구두를 만들었고 할머니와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고마워, 고마워 요정들아. 성실한 삶에 찾아온 행운이에요. 여러분들도 1%, 1%를 놓지 마세요. 그러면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아주 큰 행운이요. 안녕.